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일 토 일 분 헤드라인 뉴스. 일. 이 대통령 청년 일자리, 정부·기업이 원팀. 삼성, 현대차, SK, LG, 포스코, 한화, 롯데 등 주요 기업들이 이에 화답하여 약 사만 사천여 명 규모의 신규 채용 계획. 이. 이재명 대통령은 마포구에서 열린 이천삼십 청년 소통 공감 토크 콘서트에서 청년들의 취업, 주거 등 어려움을 들으며 대기업 회장님들께 청년들을 좀 뽑아달라고 읍소했다는 발언. 삼. 민주당은 홈플러스 매각 협상 과정에서 점포 열다섯 곳 폐점을 중단하기로 엠비케이 측과 합의했다고 밝힘. 폐점 여부는 향후 새 매수자 결정 이후로 넘겨. 사. 한국갤럽 조사 결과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해 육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긍정평가는 육십 퍼센트, 부정평가는 삼십일 퍼센트. 오. 올 가을 수도권에서 육만여 가구 아파트 분양이 예정돼 상반기 물량을 이미 넘어섬. 반포사당 등 인기 지역 단지는 십억 로또 기대감에 청약 열기. 육. 정부가 이천이십칠 년부터 고삼인 만 십팔 세 청년도 국민연금 가입이 가능하도록 하고 보험료 한 달치 약 월 구만 원을 먼저 내면 가입 기간 인정해주는 제도를 도입 예정. 칠. 바이오, 자동차, 소프트웨어는 앞으로 한국 경제와 글로벌 시장에서 미래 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삼 대 축. 팔. 전국 열다섯 개 공항 자회사 노동자들이 십구 일 경고 파업에 돌입했고 요구 불수용 시 시월 일일부터 전면 파업 가능성을 예고. 구. 전국에 최대 팔십의 가을비 예상되며 서울 낮 기온은 약 이십일 도로 선선해질 전망. 십. 청년 당뇨가 급증하는데 환자 대부분이 과체중 비만이 원인이라 체중 감량이 핵심. 식습관 개선과 유산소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혈당 정상화와 합병증 예방의 효과.